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나 채무자 한 분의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볼게요. 현재 이분은 프리랜서로 근무하시는 분이에요. 디자인 쪽을 하고 있는데 현 직장에, 현 소속되어 있는 곳에는 현재 14개월 정도 근무하셨고 연소득으로 따졌을 때 약 6,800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. 이분께서 이용하시는 대출이 좀 안 좋아요. 카드론 하나, 두 개, 4,854, 1,020, 카드론만 해서 5,874만 원. 엄청나게 이용하시죠. 그런데 또 문제예요. 현금서비스, 나 두 건이라고 잘못 적었네. 현금 서비스가 세 건이에요. 세 건, 이분. 세 건에 1,740만 원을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럼 이거 다 해서 얼마예요? 해가지고 4, 7, 1, 9, 6, 5, 6, 7, 7,614만 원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. 문제가 크죠? 특히나 카드론은 상환기간이 짧아서 월 납입금액도 많을 건데 이렇게 이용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분께서 대안을 하고 싶어 가지고 얘네들을 좀 통합을 해서 월 납입금액을 좀 줄여보고 싶다고 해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통합은 추천을 안 드렸어요. 왜 통합을 추천을 안 드렸느냐? 자, 이분께서 현재 이용하고 있는 이 카드론, 이게 약 9%대 정도 되고 이게 11%대 정도 됩니다. 금리가 낮아요. 이분의 지금 현재 신용이 나이스 767에 KC 682점. 현금 서비스를 이렇게나 이용하는데 이 점수면 그나마 점수가 좀 높은 편이긴 해요. 그런데 왜 통합을 제가 추천 안 드렸느냐? 자, 이분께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. 현재 이거 못 갚아 나갈 정도인가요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갚아 나갈 수는 있대요. 좀 부담스럽고 여러 군데 있으니까, 특히나 현금 서비스를 이렇게 이용해서 불안불안해서 그런다. 그럼 차후가 어찌됐든 간에 갚아 나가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럼 왜 통합을 하면 안 되느냐? 이 점수로 통합을 해버리면 거의 제가 봤을 때 10%대 중반 정도 나와요. 얘네보다 금리가 훨씬 더 높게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내가 현재 갚아 나갈 수 있는 여력이 되는데 뭐하게 이자를 더 높여가면서까지 이걸 통합을 하냐 이거죠. 이자를 더 줘가면서까지. 만약에 얘네가 아무리 이자가 낮더라도 아, 나 도저히 이거 못 갚겠다, 연체하게 생겼다, 이러면 어쩔 수 없어. 연체를 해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이건 이자를 더 주더라도 통합을 해서 납입금액을 줄이는 게 맞죠. 그래서 제가 아, 고객님은 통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채무 통합은 B, 이건 하지 마십시다. 대신에 현금 서비스가 문제입니다. 얘네 이대로 놔두면 계속해서 돌려막기 하게 되면 이 점수는 더 계속해서 하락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만 대안대출을 이용을 해가지고 얘네들만 대안을 하시죠. 신용대출을 대안을 해가지고 매달 조금씩 나눠 갚아 나가는 건 어떠세요? 라고 했더니 아, 그것도 괜찮다고. 그래서 이걸로 저희가 조회를 해봤더니만 다행히 1230만 원까지 가능했고 금리가 17.4%가 적용이 됐어요. 아, 한 500만 원 조금 부족하네요. 500만 원 정도. 하지만 일단 이거라도 대안을 하고 나머지 500만 원은 500만 원 본인이 최대한 빨리 돈을 벌어서 갚아버리는 것이 맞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1230에 금리가 17.4%가 적용이 됐습니다 라고 했더니만 이분이 까무러쳤어요. 왜? 무슨 금리가 그렇게 높아요? 놀라는 거예요. 아, 나 이 소리 듣고 좀 답답했죠. 왜 답답하냐? 카드론 이율 9%, 11% 얘네들 생각하면 깜짝 놀랄 만한 금리죠, 당연히. 그래서 제가 채무통합도 추천을 안 드렸고. 근데 이분은 얘네들 이자는 알아. 얘네들 이자는. 근데 현금서비스 얘네들의 이자가 몇 프로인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, 이걸. 그냥 본인 생각에 내가 카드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으니까 대충 얘들도 이 정도 금리 되지 않겠느냐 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냥 매달 저 카드 이번 달 납입금액 얼마입니다. 그럼 그거만 그냥 납부하신 거죠. 본인이 이게 이자가 몇 프로인지 어쩐지 이걸 전혀 모르고. 그러니까 17.4%니까 까무러치는 거지. 제가 채무자한테 한마디 했어요. 혹시 본인 현금서비스 이자 아세요? 이자요? 그거 확인을 안 해봤는데요. 과연 몇 프로나 될 것 같아요? 한번 대충이라도 한번 몇 프로나 될 것 같아요. 예상 한번 해봐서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랬더니만 딱 그냥 대충 카드로 이 정도 이율이니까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고객님, 이 신용대출 이자가 높은지 낮은지 카드사에다가 카드사 그 홈페이지 접속해도 이자 다 나오거든요. 몇 프로인지 일단 확인하고 연락을 주세요. 그 전에는 제가 봤을 때 고객님 상담 더 이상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본인이 직접 제대로 확인을 하고 나서 상담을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. 하고 나서 저는 끊었어요. 상담. 일단 확인하고 연락 주세요 하고 끊었어요. 그리고 나서 10분인가? 일단 연락 왔어. 상담님 죄송해요. 제 거 이자가 이렇게 높은지 몰랐어. 몇 프로예요? 19.1%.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요, 내가. 현금 서비스는 얘네들은요, 굉장히 이자가 높은 애들이에요. 신용이 내가 아무리 좋아도 이자가 높아요. 처음에 대출 받을 때, 현금서비스 받을 때는 뭐 10% 이쪽 저쪽 할 수는 있어요. 내가 이자가, 아니, 신용이 굉장히 좋았을 때, 처음 받을 때 그래. 근데 얘네들 한 두세 번 연속적으로 받잖아요. 그럼 내 신용 점수도 하락하지만 얘네들 이자는 이렇게 높아져 버려. 아니, 이것도 약하다. 그냥 이렇게 높아져 버려. 그냥 쭉 올라가 버려, 이자가 그냥. 그래서 두세 번 이용하신 분들은 대부분 18에서 19% 그 사이에요. 그 누구든지 보나마나 뻔해. 왜? 제가 상담 많이 받아봤잖아요. 제가 일 20년 넘게 했다니까요. 그래서 처음에 이분이 이 금리 보고 이렇게 높아요 하고 까무러칠 때 답답하다는 그거예요. 본인이 이용하고 있는 이자는 생각을 안 하는 거야. 이게 문제지, 이게. 현금서비스 100만 원 쓰면 거기에 따라 이자 그냥 한 달, 그건 매달 이자를 주는 거잖아요. 매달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20% 쓴다 쳐봐요. 그러면은 20만 원이죠, 1년에. 그럼 한 달에 얼마요? 18,000 얼마인가? 그 정도 될 거예요. 100만 원 쓰는데 18,000 얼마 주는 거예요. 18,000 얼마? 어? 그래, 한 달에 18,000 이 정도 주고 말지. 이게 높다 낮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나가는 내가 지불한 이 금액 돈이 금액이 적다 많다 이걸로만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자가 몇 프로인지를 대부분 모르고, 그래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감당하니까 내가 니네들 거 이 정도 썼으니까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줄 수 있다 이 생각을 하고 그냥 주는 거예요. 본인이 얼마나 많은 이자 지출을 하고 있는지는 전혀 모르는 거죠. 그럼 이분이 이제 어떻게 했겠어요? 당연히 이거 받으셨죠. 1230. 아쉽긴 해. 딱 500만 원만, 1730만 나왔으면 최고 좋았을 건데. 그래도 이거 받아가지고 일단은 최대한 건수 줄이고, 그리고 나머지 한 건은 최대한 빨리 돈을 벌어서 갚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야지 현금 서비스를 이용을 안 해야지 신용 점수는 여기서 딱 멈추고 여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다시 올라가게 된다는 거예요.
카드로 있는데요 하겠지만 더 이상 대출 안 받잖아요. 신용점수는 아무리 많이 하락했어도 더 이상 내가 대출 안 받고 연체 안 하고 그러면 다시 천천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꾸준히 조금씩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 이분은 현금수 3건이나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거 현금 상환하고 3개월 정도만 지나잖아요. 물론 이 신규 대출이 발생해서 당장은 하락을 좀 하죠. 신규 대출 발생했으니까. 하지만 3건 상환했기 때문에 이분은 3개월 정도만 지나면 지금의 신용점수보다는 훨씬 더 올라가 있을 거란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금 서비스는 제가 항상, 항상 말했죠. 위험하니까 이거 이용하지 마시라고. 근데 무조건 이용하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요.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용은 이건 추천드려요. 개인이 뭐 엉뚱한 이렇게 이금융권 저축은행 캐피탈에서 대출 받느니 내가 한 달 정도 쓸 거야. 그러면 한 달에, 아니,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괜찮아요. 점수 잠깐 하락하지만 또 상환해버리면 또 금방금방 올라가니까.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분처럼 매달 이용을 해야 되는 분들, 특히 돌려막기 하는 분들, 두세 달에 한 번씩은 꼭꼭 이용해야 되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차라리 신용대출을 받아가지고 내가 매달 조금씩 갚아나가는 게 맞지 절대 현금서비스 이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신용점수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은 연체이지만 그 다음으로 또 하락하는 게 대출 건수잖아요. 건수가 몇 건이냐가 중요한 거예요. 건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계속해서 하락해요. 거기다 또 중요한 게 신규 대출 발생. 대출 발생할 때마다 하락한다는 거예요. 현금서비스 뭐예요? 이번 달에 신규 대출 발생하잖아요. 그래서 하락해. 다음 달이면 내 갚아. 그리고 나서 안 쓰면 괜찮하다니까. 다시 올라간다니까. 근데 그 다음 달에 내가 돈이 필요하니까 또 써. 그러면 신규 대출 발생 또 떨어지고 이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현금서비스 이용은 가능한 자제하시고 자금이 필요하다면 차라리 대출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